맛있다. 바람은 있는데 모자가 없네 우리가. 여기까지
아,
아, 다 포인트다 그냥.
와, 멋있다.
바다 비춰줄래? 저기 보인다.
오, 첫 갈치.
아, 한수했네요 <laughs> 이게.
응?
예, 감사합니다.
100마리 나와도 아니지.
우와, 예쁘다, 진짜. 응. 두 마리.
우리 저거 좀 보여줘.
뭐?
저 작은 거. 뭐?
응?
예. 이게 조카거든? 솔직히 두 마리? 이게 한 마리에 얼마짜리인지 알아?
음, 모르지.
한 마리에 한 7만 원 될걸?
진심이야?
응. 왜냐면은 우리 기름값 들었지, 그리고 배터리 빌렸지, 장비들 막 샀잖아.
아, 웃겨. 그래서 이게 8만 원짜리 한 마리.
그리고 우리 짬뽕도 먹었잖아. 한 마리 8만 원, 7만 원, 8만 원 할 것 같아. 자르고 모르고.
응,
지느러미 좀 자르고. 이 까만 막이 이거를 제거해주는 게 좋아.
응.
이게 비린내가 많이 난대.
아,
깨끗하지요?
네, 마음에 들어요. 내가 어제 왜 잤을까? 잡을 걸.
이거 먹어보면은 다음 주에 또 가자는 얘기 나와.
음.
분명히.